세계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실화 영화 소재 TOP 10. 지금부터 소개할 영화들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모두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고 그 자체로도 상상을 초월할 만큼 기괴하고 충격적인 이야기들이죠. 극장보다 무서운 현실을 바탕으로 한 실화 영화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12. The Impostor, 가격 약 12,000원. 실종된 소년이 돌아왔다. 그런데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한다. 1994년 미국에서 13세 소년 니콜라스 바클리의 실종. 가족은 절망했지만 3년 후 한 소년이 프랑스에서 발견됩니다. 내가 니콜라스다라는 이 남자는 정체불명의 억양, 눈동자 색도 다릅니다. 그런데 가족은 그를 받아들입니다. 왜일까요? 이 영화는 전율의 정체성 드라마입니다. 가족은 정말 아들을 되찾은 걸까? 아니면 진실을 외면한 걸까? 관객은 마지막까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실화 기반 다큐 스타일이지만 극적인 연출로 실제보다 더 무섭다는 평가를 받았죠. 9위 조디악, 가격 약 15,000원. 범인은 신문에 살인을 예고하고 실제로 실행했다. 19만 6070년대 샌프란시스코를 공포에 빠뜨린 정체불명의 연쇄살인범 조디악. 그는 신문사에 복잡한 암호문과 도전적인 편지를 보내며 경찰과 기자를 조롱합니다. 무려 수십 년이 지나도 잡히지 않은 이 인물은 영화 속에서도 정체가 끝내 밝혀지지 않습니다. 그 불완전함이 오히려 더욱 소름을 유발하죠. 실제 기자, 경찰, 암호학자들이 끝까지 매달렸던 이야기이기에 더욱 현실감 넘치고 무섭습니다. 범인을 쫓다 내가 무너졌다는 실제 기자의 증언은 이 영화의 핵심이죠. 8위 The Ritual Killing, 가격 약 11,000원. 돈과 권력 그리고 주술이 얽힌 실제 살인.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벌어진 기괴한 연쇄 살인 사건. 피해자들의 시신은 일정한 의식의 형태로 훼손돼 있었고 범인은 주술을 위한 제물이라 주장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주술이 실제로 상류층 사이에서 운을 바꾸는 수단으로 믿어졌다는 점입니다. 범죄 스릴러를 넘어 현대 사회에 스며든 미신과 권력의 어두운 유착을 고발하는 이 작품은 현실이 얼마나 무서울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7위 엘리사 램의 미스터리, 가격 약 13,000원. 엘리베이터 안 그녀는 누구와 대화하고 있었을까? 2013년 LA의 악명 높은 세실 호텔. 캐나다 유학생 엘리사 램은 마지막으로 엘리베이터 CCTV에 포착됩니다. 기이한 손짓, 누군가와 대화하는 듯한 모습, 그리고 갑작스런 실종. 며칠 후 호텔 옥상 물탱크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죠. 영화는 이 실화를 재구성해 미스터리와 공포의 경계를 넘나듭니다. 이 장면은 지금도 가장 소름 돋는 실제 CCTV 장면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현실보다 더 무서운 건 진실이 끝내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6위 콘저링, 가격 약 14,000원. 이건 단순한 유령 이야기가 아닙니다. 1971년 미국 로드아일랜드의 한 시골집. 페론 가족은 이사온 첫날부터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을 겪기 시작합니다. 워렌 부부가 직접 개입하면서 밝혀진 건 그 집에 깃든 마녀의 저주. 이 영화는 실제 사건 파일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고 워렌 부부의 인터뷰와 사진도 공개됐습니다. 영화보다 실화가 더 무섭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작품이죠. 실제로 이 집을 방문한 유튜버들도 이상 현상을 경험했다고 전해집니다. 5위 러빙 빈센트, 가격 약 12,000원. 반 고흐는 자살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세계 최초의 유화 애니메이션. 하지만 그 속엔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고흐의 죽음을 둘러싼 충격적 의혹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살로 알려진 그의 죽음. 하지만 많은 미스터리와 목격담은 타살 가능성을 제기하죠. 왜 총은 발견되지 않았나? 왜 자살치고는 총상 위치가 이상했나? 이 영화는 그림을 통해 진실을 추적하며 예술과 미스터리를 결합한 독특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4위 블랙 달리아, 가격 약 12,000원. 가장 끔찍하고 잔인한 미제 사건. 1947년 LA에서 끔찍하게 절단된 여성의 시체가 발견됩니다. 피해자는 여배우 지망생 엘리자베스 쇼트. 이 사건은 너무나도 잔혹해서 수십 년이 지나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립니다. 영화는 당시의 사회 분위기, 연예계의 어두운 단면, 그리고 수사의 미스터리를 세련된 느와르 스타일로 그려냅니다. 끝까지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범인, 그리고 그녀가 마지막으로 만난 남자는 누구였을까요? 3위 이든 레이크, 가격 약 1만원. 당신이 알고 있는 악은 너무 순진하다. 잉글랜드의 한 외딴 호수에서 커플이 캠핑을 즐기다 지역의 청소년들에게 끔찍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청소년들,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사회적 무관심, 가정폭력, 그리고 인간 내면의 야만성을 모두 내포한 존재들이죠. 실제 영국에서 벌어진 청소년 폭력 사건을 기반으로 한 이 영화는 단순한 스릴러가 아닌 현실을 고발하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2위 헨리 연쇄살인범의 초상, 가격 약 9,000원. 그는 아무 이유 없이 사람을 죽인다. 1980년대 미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연쇄살인범 헨리 리 루카스, 그는 수백 명을 죽였다고 자백했고 일부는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이 영화는 그의 심리를 깊숙이 파고들며 관객에게 진정한 공포는 괴물이 아닌 인간이다라는 메시지를 남깁니다. 잔혹하지만 시선을 뗄 수 없을 정도로 현실적인 연출이 특징입니다. 1위 미드소마, 가격 약 15,000원. 축제, 꽃, 햇살, 그리고 끔찍한 의식.
스웨덴의 한 시골 마을에서 열리는 이방인 환영제. 모두가 웃고 있고 햇살이 따사롭고 꽃들이 만발하지만 그 속엔 고대부터 이어진 충격적인 희생의식이 숨겨져 있습니다. 실제 유럽의 민속문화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이 영화는 공포를 어둠이 아닌 밝음 속에서 완성하며 강렬한 충격을 줍니다. 단순한 호러가 아니라 인간의 정신과 문화에 대한 공포를 그려낸 예술 작품이죠. 어떤 영화는 상상으로 우리를 무섭게 만들고 어떤 영화는 현실 그 자체로 우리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오늘 소개한 영화들은 모두 실화를 바탕으로 한 가장 기괴하고 가장 충격적이며 가장 기억에 남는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진실은 때때로 허구보다 더 무섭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충격적인 현실을 마주하게 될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